6월 2일 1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화요일 새벽에 보실 말씀은요, 다니엘서 4장 27절에서 5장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4장 27절에서 5장 29절까지의 말씀. 먼저 말씀 읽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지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 다 보셨으면, 말씀 다 보셨으면요, 오늘 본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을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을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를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이 즐기던 얼굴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들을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 5장, 다니엘의 5장, 다니엘서 5장을 보고 벨사살 왕의 잔치를 베푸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어떤 말씀을 전해주고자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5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요. 벨사살 왕이 있고 그 벨사살이 잔치를 베풀 때, 연회를 베푸고 있을 때에 갑자기 손이 나타나서 글씨를 씁니다. 그 글씨를 내용을 통해서 벨사살이 너무나도 놀라고 또한 그 내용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제 시작되는 상황들이 5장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지요. 이 고고학자의 발굴에 의해서 밝혀진 이 사실은요, 오늘 벨사살 왕은요, 아버지 느부갓네살과 함께 한 약 10년간 바벨론을 통치하게 된다라고 보죠. 이때 이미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요, 사실 바벨론군의 많은 도시들을 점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들이 사실 잔치를 베풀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물론 바벨론이라 하면 이스라엘을 모두 이제 남유다를 다 멸망시켰던 나라가 바벨론이잖아요. 그때는 바벨론이 그 지역들을 다 삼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전쟁에서 모두 이기는 상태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에게 이제 반기를 들었던 그 바사와 이제 메대 연합군들은 어떻게 보면 자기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닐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들 통해서 사실 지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벨사살 왕은요, 그 국가적인 비상시대에 귀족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리에 그냥 잔치만 베푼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이제 정말 욕이 목까지 나올 정도로 하는 상황들이 발생하죠. 그게 뭐냐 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있어서 약탈해왔던 그 모든 기물들을 가지고 술을 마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물, 하나님 앞에 바쳐져 있는 그 기물로 자기들이 술을 마시고 오히려 그것으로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했다 하면 그의 아들이었던, 물론 실제적인 아들은 아니지만 정치적으로 바로 다음 세대에 받았던 그 벨사살 왕은 오히려 하나님을 욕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는 국제적인 정세를 바라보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힘과 바벨론이라는 그 난공불락이라는 그 도시만을 믿고 교만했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잔치를 베푸는 그날에 결국은 바벨론은 멸망하는 날이라 사실을 그는 몰랐던 거죠. 오히려 자신의 힘이 셌다라는 것을 과시하고 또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죠? 바로 그 벨사살 앞에 눈에 보이는 한 손이 나타나죠. 손가락이 나타나서 그 글씨를 쓰게 되는 사건. 자, 그 사건을 통해서 벨사살 왕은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어느 정도 공포를 느끼냐? 오늘 말씀해 보면요, 막 몸이 떨리고 무릎이 막 서로 부딪힌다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온몸이 정말 너무나 우리가 한기를 느끼면 막 갑자기 몸이 떨리고 막 무서운 것을 보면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을 본 것처럼 벨사살 왕이 그 손에 움직이는 손에 넣은 글씨 때문에 막 온몸이 지금 남이 지금 전쟁에 쳐들어오는데도 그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그 손을 보고 두려움을 가지고 큰 공포를 느끼게 되죠. 자, 그 글씨의 내용이 무엇이죠? 그 내용이 사실 오늘 본문에서 다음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내용에서 나옵니다. 자, 벨사살 왕은요, 그 한 글씨를 보게 되는데 그 글씨를 보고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자기 총리의 자리까지 올리겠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왔지만 지혜자들도 오고 그것을 해석하는 무당들도 오지만 결국 그것에 대해서 해석하지 못하죠. 그때 이제 할 수 있었던 게 무엇이냐면 다니엘을 통해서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이제 오늘 9절 왕비를 통해서 10절부터 보면 왕비를 통해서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다니엘을 불러서 그 내용을 해석하게 되죠. 그 벽에 쓰여져 있는 글씨가 어떻게 되어 있었느냐? 25절 말씀에 보면 이야기를 합니다. 5장 25절에 어떤 내용이 쓰여져 있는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여기서 메네라고 하는 뜻을 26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하나님이 너희 나라를 이제 끝낼 것이다. 메네 메네, 하나님이 너희 나라를 끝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의 나라를 끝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27절에 보면 데겔의 뜻을 이야기하죠. 왕의 저울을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하나님이 너를 저울로 세워봤더니 너는 너무나도 부족한 왕이다. 그리고 우바르신이라고 하는데 25절에 우바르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28절에는 베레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의미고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중바되었다 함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세워봤더니 너희는 너무나도 부족해서 하나님이 끝낼 것이고 저를 달아서 부족해서 너희를 끝낼 것이다. 하나님이 끝낼 것이다. 어떻게 끝낼 것이냐? 바로 지금 너희와 지금 전쟁 중인 메대와 바사에게 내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두려움을 가졌다면 정말 한번 받아들일 만도 할 겁니다. 그런데 정말 벨사살 왕이요, 정말 어리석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죠. 결국 그 바벨론의 마지막 왕으로 역사에 쓰여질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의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분명히 그 글만 봤을 때만 두려워했는데요. 다니엘이 그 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을 때, 그 뜻을 해석해 주셨을 때 분명히 다시 돌이켰어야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회개해야 됐죠. 지금 상황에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이 상황들에 대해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도 모자랄 판에 그 벨사살 왕은 결국 그 내용을 듣고도 아무렇지 않게 넘겨버립니다. 얼마나 교만했으면 그렇게 했을까요? 자신은 절대 메대와 바사 나라의 연합군을 이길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아무런 그 내용을 듣고도 아무런 이제 조치를 취하지 않죠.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역사가에 의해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의 최후는요, 지금 이 잔치를 벌이고 있는 중에 공격을 당한다고 합니다. 공격을 당해서 결국 바벨론은 멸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결국 벨사살 왕은요, 다니엘을 듣고 아무렇지 않게 잔치를 벌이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우리의 삶도 오늘 이 내용에 좀 적용을 해볼 필요가 있죠. 어떤 적용을 해야 되냐면요, 정말 우리의 삶 자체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뜻대로 살아가죠. 많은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 또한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뜻을 알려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뜻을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제가 왜 하냐면 하나님 분명 우리에게 뜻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뭐로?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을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항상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면서 전혀 하나님이 분명히 이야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벨사살 왕처럼 하나님 분명히 이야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음성을 들으려고도 안 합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는 그 음성을 듣지 않고 결국 그 잘못된 그 모습이 너무나 실망과 가득한, 내가 원했던 모습대로 되지 않는 그런 결과들을 보게 되죠. 물론 자신이 원하는 방법들로 또는 원하는 방법이 해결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정말 정말 제대로 된 해결이었냐 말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다면요, 절대 그 삶이 완벽하거나 또는 그 삶이 편안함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새벽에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그 삶 가운데는 평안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오늘 귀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회에 맞게, 내 이익에 맞게, 나에게 긍정적인 효과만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는 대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는 저희 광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하며, 또한 오늘 하루 정말 축복과 감사함이 넘쳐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 벨사살 왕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봅니다. 벨사살 왕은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생각하고 자신의 교만했던 그 모습들로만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정말 긍휼히 여기지 못했던 그 모습이 그 결과는 정말 비참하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 말씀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희 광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응답하심으로 우리가 감사함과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